무리함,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점에서 만난다. 자, 무리함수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점에서 만난다. 자, 얘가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 왜? K값에 관계없이 일, 케이를 꼭지점으로 하고 x 앞에 계수 양수고 루트 앞에도 양수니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루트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즉 꼭지점이 일, k 이면서 이쪽으로 가는 이런 함수의 형태잖아. 그치? 그럼 이 증가함수의 형태가 그 역함수와 서로 다른 두점에서 만난대. 그럼 그거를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지? y는 에프엑스와 y는 x 맞아요? 두 점 만나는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뭐하고 같다? 이 루트 이와 같다 라는 겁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형태의 일, 케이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y는 x라는 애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이 점의 x좌표를 알파, 요 점 A, B, x좌표를 베타라고 한다면 결국 두 점 교점 사이의 거리, 즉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이 루트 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해가요? 근데 이게 y는 x 위의 점이기 때문에 A라는 점의 좌표도 x가 알파면 y도 알파, x가 베타면 y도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런 선분 에이비라는 길이는 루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게 얼마다? 이 루트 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알파하고 베타라는 애는 어디에서 생겨난 거냐면 바로 에프엑스와 와이는 x를 뭐 했을 때? 연립했을 때. 그래서 루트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케이와 와이는 x를 연립을 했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k를 넘어가고 양변 제곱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의 제곱, 즉 x의 제곱 이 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의 k 플러스 일 엑스 더하기 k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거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자, 얘 양변 제곱해주면 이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결국은 얼마? 팔. 결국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얼마? 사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의 k 플러스 일, 알파 베타는 k제곱 플러스 이 맞나요?
이 친구들 맞아? 그럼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사 알파 베타를 빼주는 거고 이게 사라고 한 거니까 얘 집어넣어야지. 이의 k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k제곱 플러스 이는 사다 라는 거죠. 그럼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없어지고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은 사, k는 얼마? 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합니까?